오십일 절 말씀 한 절 말씀 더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읽고 오십일 절 말씀 한 절 말씀 더 보겠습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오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어, 이제 새로운 세대에게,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에게 이십 세 이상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남자를 계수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인구조사를 하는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군대에 나갈 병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기 위한 것이고, 또한 두 번째는 그 명수대로 땅을 분배해 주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랬을 때 오십일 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그렇게 해서 계수된 이십 세 이상의 남자의 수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라고 하는 거죠.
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인구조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는 인구조사 가운데서 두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인구조사는 애굽에서 나와서 일 세대가 민수기 일 장을 통해서 삼 절부터 이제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수가 얼마가 되는지 파악을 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일 장 사십육 절에서 계수된 자의 총계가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일 세대가 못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래서 결국 삼십팔 년 동안 방황하게 되고, 그래서 그 일 세대가 다 죽고 난 다음에 이 세대 인구 조사를 했는데 앞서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고 그리고 나서 이 세대를 조사해 보니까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일 세대와 이 세대의 차이가 별로 없다라고 하는 거죠. 삼십팔 년 동안에 일 세대가 다 죽었고 그 가운데에서도 뭐 이 세대 가운데도 염병이 일어났고 그 수많은 어려움들을 겪었고 하나님의 징계와 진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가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그 죄에 대한 진노를 드러내십니다. 그냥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무조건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그 값을 물으십니다. 범죄했다고 하면 금송아지 사건도 그렇고 하나님 진노하시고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도 못 들어간다 그래서 일 세대가 다 죽게 되고 고라의 반역 사건도 있고 또 앞에는 아론과 미리암의 반역도 있고 하나님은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을 때 그 죄를 물으십니다. 죄를 물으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죄를 싫어하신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한 죄를 지었을 때 그 죄값을 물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며 나타내셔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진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인구조사를 해보니까 일 세대 때나 이 세대 때나 다르지 않더라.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다 할지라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참 힘드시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왜 힘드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해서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뭐 땅이 갈라지든 염병이 생기든 아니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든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죄를 심판하셨는데 또다시 그 수를 채워주십니다. 어제 말씀과 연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본다고 하면 어, 그 모압 족속과 미디안 여인 음행한 그 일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게 되면 이제 미디안 여인과 대놓고 악에 악을 더하는 사람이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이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의 지파가 시므온 지파입니다. 근데 시므온 지파 가운데 있어서도 그 인구수가 일 차 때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는데 이 차 때 조사해 보니까 이만 이천이백 명입니다. 그러니까 시므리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심판하신 결과로 수가 확 줄어들었죠. 뿐만 아니라 이제 뒤에 가게 되면 나중에 사사시대에 보게 되면 베냐민 지파 역시도 악의 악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 식구 두둔하고 감싸고 그래서 오히려 더 화를 키워서 열한 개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하고 싸워서 그 결과로 거의 전멸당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베냐민 지파를 사울 왕을 세우심으로 인해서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사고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지만, 그래서 자꾸, 자꾸 수를 줄이게 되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또다시 그 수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모압 왕이 왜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게 되었는가? 애굽에서 나와서 무려 사십여 년 동안을 광야에서 지내면서 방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가 전혀 줄어들지 않는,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장소인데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정착할 수도 없고 양식을 그 어, 남자의 수만 이십 세 이상의 수가 육십만 명이고 전체 다 하면 뭐 이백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많은 인구수가 어떻게 한 달 먹는 것도 그 양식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 일인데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살아가면서 어떻게 그 수가 줄, 줄지 않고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시기도 하지만 그런데 그 징계를 통해서 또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그 고난으로 인해서 근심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게 되지만 그런데 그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때로는 그 고난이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서 일어난 일이라 할지라도 고난으로 끝나는 것, 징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을 시키셔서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변치 아니하시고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시지만 세상 가운데도 그와 같은 일들을 나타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말씀드리지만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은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우리는 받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허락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다면 하나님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그 은혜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제 말씀 가운데 보면 음행한 일들에 대해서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질투를 가지고 시므리를 죽인 그 일들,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이 꼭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나타내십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가운데 고라에 대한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어요. 그리고 아비람과 다단 이백오십 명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고라 자손은 땅이 갈라져서 죽임을 당했고 다단과 아비람과 이백오십 명의 그 사람들, 이백오십 명의 지도자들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고라의 아들들 가운데 그 화를 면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화를 면했는가 그랬더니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반역에 가담하지 않은 사람들은 물러나라. 끝까지 너희가 옳다 생각하고 모세는 내려와야 되고 너희가 지도자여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여기 그대로 남아있고, 아니다, 모세가 우리의 지도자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물러나라. 그럴 때에 고라의 아들들이 물러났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고라의 아내나 뭐 고라의 딸들이나 또 다른 아들들이나 뭐 어, 부모나 뭐 이런 사람들이 내 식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리에 남아있다가 땅이 갈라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임을 당한 사람들도 있지만 고라의 아들들 가운데는 아무리 아버지라 할지라도 이건 옳지 않은 일이다. 그래서 물러나게 되었고 그 고라의 아들들이 훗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전의 문지기가 되잖아요. 반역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로 꼽으라고 하면 고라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 땅이 갈라졌고 지옥으로 바로 떨어졌다. 이렇게 성경은 스올에 들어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런데 고라의 아들들, 아버지이기 때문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옳지 않은 일이다. 그래서 그 자리를 피했던, 그 자리에서 물러났던 고라의 아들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어떻게 해요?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레위 지파도 마찬가지고요. 야곱의 저주를 받았는데, 그런데 그 레위 지파 역시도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셨을 때에 그 은혜 감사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믿음을 나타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도 회복시켜 주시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칠 텐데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값없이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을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또 자비하심과 긍휼하심, 약속을 변치 아니하시는 그 신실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런데 그 은혜에 반응하는 사람이 꼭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은혜에 반응하는 사람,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신실함으로 비록 징계를 당하고 화를 당하는 그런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그 화가 미치게 되고 그 징계와 염병이나 또 아니면 이런 여러 가지 수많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을지라도 그것을 기꺼이 감당하면서 옳은 길을 선택하게 되고, 고라의 자손이기 때문에 손가락질 당하고 어유 반역의 자식들 막 하면서 이렇게 수많은 비판과 조롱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견뎌내고 꿋꿋하게 그 길을 걸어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고라의 자손들을 성전의 문지기로 삼으심으로 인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디에 서야 되는가?
가장 가깝기 때문에, 나와 이런, 이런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냥 휩쓸려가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좌우를 잘 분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이 어디에 있는가, 그 뜻 가운데 섬으로 인해서 징계를 당할지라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래서 더 감사하게 되고 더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는 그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 찬송하신 후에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하라고 하신 그 이유는 전쟁에 나갈 수가 얼마나 되는지, 땅을 어떻게 나누어 주어야 되는지 하는 목적을 삼고 있지만 또 다른 의미 가운데 있어서 본다면 그 일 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었는데, 그리고 이 세대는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인데 그 수가 전혀 줄어들지 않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그 약속의 땅 앞에 서게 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하나님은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론 내가 잘못하고 내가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한다 할지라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래요. 그러니까 너무 자책하지 말아야 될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 내가 이런 잘못을 했, 했지만 하나님 나 용서해 주시고 다시 새롭게 해 주셔서 하나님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약속한 것을 이룸받게 도와주시옵소서. 누가 증인이 되는가? 고라의 아들들이 증인이 되고 있는 거예요. 고라가 심판당할 때, 아 이건 옳은 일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한 발 물러서게 될 때에 그들은 생명을 보존하게 되었고, 비록 고라의 자식들 고라의 자식들 그러면서 어, 비판과 조롱을 당했을지라도 그걸 꿋꿋하게 견뎌내고 이겨냈더니 하나님 성전의 문지기가 되는 그 놀라운 영적인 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체험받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하게 될 때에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광야에서 다 죽게 되지만 하나님 약속하셨기에 그 자녀 세대가 다시금 모압 평지 앞에 그 약속 땅을 바라보면서 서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수가 전혀 줄어들지 않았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하나님 고라의 자손들, 고라의 아들들이 하나님 그 어려움을 하나님 잘 견뎌내고 이겨내고 그것이 마침내 성전의 문지기가 되는 것 또한 보게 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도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하나님 깨달아 알게 하옵시고, 하나님 진노하는 자리에 함께 걸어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 진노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길을 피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하나님 감당해야 될 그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결단하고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 은혜를 하나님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약속하신 땅을 하나님 분배받을 수 있는 그 땅을 정복하고 차지할 수 있는 그것을 기업으로 나눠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